딴짓으로 먹고 사는 여행작가의 보통날 브이로그 홍유진TV의 유진입니다. 제가 여기 사무실에 이사 온 지 4개월 되었거든요. 지난 6월에 이사를 왔으니까요. 이제 10월 지나고 6, 7, 8, 9, 6, 7, 8, 9, 10, 11월 4개월. 지난 6월 달에 이사를 왔으니까요. 4개월 정도 조금 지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동안에는 집에서 슬금슬금 가져온 청소도구 같은 걸로 청소를 이제 했었는데요. 제가 드디어 꿈에 그리던 다이슨 청소기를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워낙에 다이슨 청소기가 비싸가지고 이제 섣불리 구입을 하거나 이렇게 마음을 먹을 수가 없었는데요. 최근에 다이슨에서 V11 모델이 출시가 되면서 이전 모델, 구형 모델들이 전부 다 가격이 좀 낮아졌다고 하더라고요. 그 소문을 듣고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봤더니 한국에는 53만 6천 원 정도에 팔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알아보니까 이런 가격 비교 사이트 거기에서는 40 몇만 원, 47만 원 이 정도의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저렴하게 샀다는 분들도 41만 원 정도 조금 홈페이, 홈플러스 아니, 홈쇼핑 요런 데서 40만 원 좀, 41만 원 좀 더 주고 구입을 했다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있었는데요. 직구를 저렴하게 구입하기 위해서 직구로 구매를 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실제로 홈페이지 가면 199불에 구입을 했습니다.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20만 원 조금 더 주고 구매를 한 건데요. 그래서 오늘 드디어 도착을 했답니다. 와. 함께 언박싱을 해보려고 이제 사무실로 가지고 왔어요. 와! 이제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아이고 잘 안 보인다. 여기 보시면 다이슨 V7 플러피라고 적혀 있고요. 이렇게 이제 박스가 전체적으로 정품 박스가 왔습니다. 제가 박스를 클러볼게요. 오, 뒤집어서 클러야 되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설명서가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제 warranty 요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런 안내서 요런 거가 나와 있고요. 짜란! 오고 요거가 있고요. 이게 뭘까요?
이거는 충전하는 것 같아요. 충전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비닐봉지를 좀 멀리 둬야 되네요. 보시면은 요 설명서랑 같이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거는 이렇게 요런 식으로 누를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이게 움직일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요거는 여기다가 꼽아서 충전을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제 요거가 있고요. 여기 네, 앞으로 놔야겠다. 그 다음에 이거는 청소기 막대기, 청소하는 막대기가 요렇게 있습니다. 청소하는 막대기가 요렇게 있고, 빼지지가 않네. 이렇게 막대기가 요렇게 있습니다. 클러볼까요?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짜잔, 요렇게 되어 있고요. 다이슨 V7 플러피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우와! 안에 청소기 조그만한 걸, 제 손이 15cm가 좀 안 되는데 13cm 되는데 제 손의 크기만 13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 정도 되는 청소하는 요거가 있어요. 요거 자동차 청소할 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차박을 하니까요. 자, 그 다음에는 차례차례로 뽑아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요런 청소 쓱쓱쓱쓱 요렇게 요런 청소 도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배터리인 것 같습니다. 배터리. 자, 미국 사이트에서 구입을 했기 때문에 이 코드는 미국 코드인데요. 요렇게 요거 돼지코를 꼽아가지고 저는 사용할 예정입니다. 요렇게 돼지코를 꼽아서 사용할 예정이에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눌러서 어씨. 이렇게 꽉 눌러가지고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저는 미국에서 구입을 한 거라서 이렇게 꼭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넘어갔네. 네, 요거가 있고요. 충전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뭘까요? 요거는 드디어 이게 제가 그 텔레비전 광고 <laughs> 이런 거 되게 유튜브 광고 제일 많이 봤던 이 엄청난 요거 청소되는 거 요거네요. 이렇게 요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이고 앞뒤로는 요렇게 안에 요런 이렇게 호스 같은 게 마련되어 있어가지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에 윤 같은 게 깔려 있네요. 우와, 이거 뭐야? 와, 요런 것도 있네요. 요런 것도 있습니다. 청소 도구 요런 것도 있어요. 요거는 이렇게도 되고 요렇게도 되고, 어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눌러서 하고 이렇게 집어넣는 이런 청소 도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요렇게 생긴 거는 조그만 좁은데 요런데 청소할 때 사용하는 도구인 것 같습니다. 오, 다이슨 드디어 이런 거죠. 짜잔. 네, 요렇게 다이슨 요렇게 드디어 이제 엄청나게 이게 이 모터가 되게 비싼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범을. 오, 건드리기만 해도 소리가 나요. 오, 소리가 나고요. 요거는 다 띄겠습니다. 이거는 귀찮은데 가위가 없으니까 일단 덜렁거려도 할 수도 없고, 이렇게 다 돼 있고요. 오, 자세히 볼게요. 짜잔! 요렇게 정면에서는 요렇게, 위에는 요렇게 건드리기만 해도 소리가 나요. 짜잔! 아이고, 자, 보십시오.
이 바람이 이쪽 양옆으로 나가요. 여기와 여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여기 막혀 있고 여기가 바람구멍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할 때 바람이 이쪽으로 나가는 거죠. 이렇게 이쪽으로 나가고 이쪽으로 나가고 이러니까는 그러니까 청소하는 사람 쪽으로 나오지 않아서 좋은 것 같고요. 여기 위에 보시면 빨간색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를 잡아당기면 이 휴지통이 열리는 거래요. 그래서 되게 편리하다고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거든요. 보실래요? 짜잔. 이렇게 하면은 이거를 띄면, 오, 보이시나요? 요게 열리는 거예요. 이게 되게 편리하다고 하더라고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닫았어요. 요거를 당기면 밑에 거가 청소할 때 이대로 이렇게 나오는 거죠. 되게 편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닫고 이렇게 하고 요걸로 빨아들이는 거예요. 이렇게 빨아들이는. 오, 되게 좋네요. 자, 그러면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짜잔! 자, 봅시다. 이렇게 막 바로 여기다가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오, 장난 없어. 이거는 완전 좋네요, 이거. 이거는 지금 제가 차박하잖아요? 차박 청소할 때도 지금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따로 이거 있으면 지금 흥분했네, 제가. 이거 너무 짧게도 너무 쓸 수 있고, 이거를 분리하면은 누르고 빼면은 다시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모터가 중요한 거니까. 헉, 이게 손잡이가 너무 조그맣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보기에는 사무실도 이걸로 청소할 수 있는데 사무실도 청소하기가 되게 좋을 것 같긴 한데요. 차 안에 차량용 청소기 이런 거 따로 구매하시잖아요. 다이슨 청소기가 있으면은 차량용 청소기를 구매를 따로 하실 필요가 없으실 것 같아요. 볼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연결하면은 이거는 그냥 차량용 청소기를 쓸 수 있는 거잖아요. 너무 괜찮네. 다용도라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차박 청소하는 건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나중에 봐야겠다. 아, 건드렸네요. 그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걸로 충전은 해야 되잖아요. 이 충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꼽는 데가 있어요. 요거를 제가 꼽아 볼게요. 이거를 클라서 뭐죠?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아야씨. 이? 이게 안 되는 건가요? 아, 됐다. 자, 제가 집어넣으니까 요렇게 배선이 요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와서 요거는 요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럼 되나? 손 어떻게 정리하는 거죠? 손 뒤에 모르겠네. 아, 이렇게 선을 요 뒤에다가 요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숨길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천을 여기다 요렇게 정리해서 두면은 깔끔하게 요렇게 바닥에다 이렇게 둘 수 있어요. 선이 지금 여기다 연결이 된 거고요. 이런 식으로 된 겁니다. 그리고 요거를 꼽아가지고 충전을 하는 거고요. 충전할 때는 요렇게 하는 거죠. 어떻게 하는 거죠? 충전할 때는 이거를 요렇게 해가지고 구멍에 요렇게 딱 맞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구멍에다 넣고 딱 꼽게 되죠. 그죠? 그런 부분이 여기에서 요렇게 구멍이 맞고 맞으면 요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닫고 충전을 하는 거죠. 여기다가 요렇게 충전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사용할 수가 있답니다. 어머나! 건드리기만 해도 바람이 부네요. 자, 짜잔! 이렇게 잘 되었고요. 그 다음에 뭔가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상자가 같이 와요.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상자가 같이 오는데 어떻게 되냐면 요런 상자가 오는데요. 요거는 먼저 보겠습니다. 오! 요 청소기예요, 청소기. 근데 구체적으로 이렇게 차 안에 청소하기 되게 좋다, 이거. 자, 요런 거는 요렇게 설명서도 같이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요것도 청소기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요것도, 요 같은 경우도 요런 식으로 된 청소기입니다. 우와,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건 언제 쓰는 거죠?
이게 요렇게 되는 거래요. 요렇게. 오, 구석구석 청소할 때 되게 유리하겠네요. 이걸 한번 볼까요? 짜란. 이거는 다이슨 청소기 가방이네요. 청소기 가방입니다. 청소기가 들어가는 가방. 오, 여기 안에 이런 거 저런 거 다 넣어가지고 보관할 수가 있네요. 포켓도 있고요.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포켓까지 잘 돼 있어서 한 번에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와우! 무릎 꿇고 얘기했더니 너무 힘드네요. 자, 이렇게 가방까지 잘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 다이슨 청소기 언박싱을 잘 마쳤고요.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저희 꼬비로. 다이슨 청소기로 내 차 청소하기. 다이슨 청소기로 차 청소하기. 지금부터 출발! 청소기 다이슨 V7 모델에 붙어있는 요 청소 도구 요거를 꽂았더니 요렇게 금세 차량용 청소기로 변신했습니다. 청소를 한번 해볼게요. 짜란! 오, 깨끗하게 청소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요 지저분한 부분 다시 한번 빨아들어 볼게요. 오, 깨끗하게 청소가 되는 모습입니다. 지금 요 밑에 너저분한 먼지들이 다 보인 게 보이나요? 트렁크 내부에만 그러니까 트렁크 위쪽에만 청소를 했는데도 이렇게 아주 미세먼지까지 다 잡히네요. 완전 좋네요. 이런 곳에서 여지껏 자고 있었다니. 응? 이번에는 다이슨 청소기에 도구를 바꾸어서 청소를 해볼 거예요. 이게 뾰족한 면이 이렇게 있으니까 미세한 먼지까지도 잘 빨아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트렁크 하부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가지고요.
Oops! 제 트렁크 하부입니다. 제 카메라 장비랑 물이 잔뜩 있네요. 청소 장비도 있고요. 홈캐파도 있고 삼각대를 종류별로 다 <laughs> 가지고 다닙니다. 자, 청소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너저분한 먼지들이 잔뜩 가생이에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다이슨 청소기를 가지고 한번 빨아먹어 보겠습니다. 오, 보이시나요? 청소기가 다 됐네요. 이게 언박싱하고 나서 막바로 청소를 했더니 이제 에너지가 없어가지고 끊어졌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어쩔 수 없이 오늘은 여기까지 황급히 청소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충전을 만땅을 해가지고 와서 다시 청소를 해야겠네요. 우와.
오늘은 여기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또 놀러오세요. 안녕. 바이바이.